지금 요 블록이 가장 오래된 공간 같고, 여기에 나무로 되어 있는 숫자가 있었는데 누가 떼갔네요, 나무판을.
아, 네.
아마 수집해 갔을 수도 있어요, 박물관 같은 데에서. 요즘 박물관들이 열심히 일을 하십니다.
집이 생각보다 엄청 많네요.
그렇죠. 굉장히 번성하던 벽돌 공장이었대요. 그러니까 서부 수원의 공업도시 시대 흔적을 보여주는, 그 위용을 보여주는 곳이죠.
음.
집들이 이렇게 있고, 화장실은 외부로 돼 있고.
그죠? 이것도 너무 신기했어요.
그건 지금도 많습니다. 외부에 화장실 있는 데들은.
음.
여러분이 복권을 사시면 이쪽으로 투입이 되죠.
아.
또는 주택공사라든지 새마을금고, 벽지를, 달력을 벽지로 삼고 새마을.
아, 달력으로. 와, 이런 나무 창틀.
그렇습니다. 사실 저런 거 하나하나 다 뜯어보면서 연구하는 게 문헌학인데, 좀
아, 그런 것도 문헌학이에요?
벽지는 굉장히 중요한 자료예요.
아,
벽돌 색이 좀 진하죠? 굉장히 단단한 벽돌을 만들었대요.
음.
아까 들어온 입구에서 끄트머리 막았던 건 아직 살고 계신 분이 계셔가지고 그걸 통행 못하게 막으신 것 같고,
아, 네네. 음.
보면은 아동용 장난감이라든지 유모차도 있어서 한때 상당히 많은 가족이 살았던 것 같습니다. 저 앞에 보이는 굴, 기둥 같은 두 개가 정문, 현재는 서수원 중고차 매매단지에 차고지로 쓰이고 있죠.
음.
혹시 이번 겨울에 마지막으로 눈 내리면 한번 와보세요. 여기 눈 내리면 예뻐요.
어.
그 하얀색, 빨간색이 잘 어울려서.
와, 여기서부터 들어가는 게
그렇죠. 저희가 공장이고 규모가 대단했던 것 같습니다.
진짜.
여기가 수인선 폐선되고 나서 상당히 버려져 있으면서 이런 식으로 주차장으로 쓰이다가 이번에 드디어 개발되는 거죠.
여기 소유주가 왜,
아니 뭐 개발을 안 하고 둘 수도 있죠.
어,
뭐 흔한 사례죠. 근데 이제 드디어 때가 된 거죠.
음.
이런 공장지대도 설명드린 것처럼 연휴 때 오는 게 좋습니다. 평소에 아주머니가 막 계시고 그러는데 오늘은 아무도 안 계시네요.
아, 무슨 이런 와, 지원 이런 그런 거 있는 거 보니까.
약간 이제 용도가 불분명한 거죠. 주차장 쓰이고, 이런 차들은 짐작하시다시피 지금 주차를 한 게 아니라 중고차 판매를 하려고 지금 둔 거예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이쪽이 뒤에 벽돌 굽던 데가 있는데 매번 올 때마다 사람 많아서 못 갔거든요. 오늘은 가보는 걸로.
아, 실제로 오셨을 때 사람이 있었나요?
많이 있어요. 여기 사람 많은 곳입니다. 그래서 이런 데 다니려면 연휴 때 이렇게 다니는 거죠.
음,
어떻게 설 연휴, 설 그날 당일 오전이라든지.
어,
이제 보이네요. 벽돌 굽던 가마들의 붕괴되어 가는 모습이 보이죠. 봄이라서 땅이 녹아서 진창입니다. 여기 굴뚝, 여기 입구들 보이네요. 벽돌 굽던 나무가 자라가지고 다 잡아먹고 있는데 그런 식으로.
어, 우와.
여기 주로 사람이 안 다니고 차만 다니다 보니까 길이 이렇게 엉망입니다. 이쪽도 마찬가지로 굽던 구멍들이 보이죠. 서수원이 이런 곳이었어요. 그러다가 수원 비행장이 이제 개발 제한이나 고도 제한, 소음 문제 때문에 이쪽 개발을 막아버리니까 동수원으로 옮겨간 거죠.
음,
그러다가 이제 이런 게 들어서기 시작한 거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철도라는 게 어마어마합니다, 힘이.
아, 세상에.
저 입구. 입구를 이렇게 나무로 막아놨군요. 사고가 날까봐. 음, 안전을 위해서.
아, 지금처럼 할 수 있군.
음, 사고 날 수 있으니까. 현재 안에서는 다른 용도의 업체들이 사용되고 있고요.
음,
여기까지 들어와 본 건 처음인데 한번 좀 가봅시다. 이 연휴 아니면 못, 못 오기 때문에 이런데. 그리고 이렇게 다, 다니면서 땅이 이렇게 녹은 거 보면 이제 봄이 됐구나, 이제 여름 답사 시작이다 생각도 하는 거고. 대충 여기까지군요. 굴뚝도 잘 보이고.
음.
여긴 아마 수원시가 관심이 있어서 잘 관리도 하고 수집도 할 겁니다. 그렇습니다만서도 시민들도 생각 있으면 굴러다니는 벽돌 하나 정도는 가지고 계시면은 나중에 의미가 있을 거예요.
음.
인천 신흥동 옛날 일제 때 정미소 건물이 다 없어졌는데 마지막 벽돌을 좀 수집을 했었죠.
어.
나중에 기증하려고.
아. 음.
그러니까 이걸 보존을 하면 좀 곤란할 거예요. 사실 개발할 때는 딱 중간이어가지고 위치가.
어.
그래서 무조건, 무조건 보존론자는 아니라서 아시다시피 여기는 벽 하나 정도면 어디 옮겨놔도 좋을 텐데 생각이 있어요.
음.
이거 단단하게 만들어 놓은.
근데 말씀하신 것처럼 항